시편 백이십 편 일 절로 칠 절 우리 한 절씩 나눠서 읽겠습니다. 짧은 본문입니다. 칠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시편 백이십 편 일 절로 칠 절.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너 속이는 혀여 무엇을 내게 주며 무엇을 내게 더할꼬? 메섹에 머물며 게달의 장막 중에 머무는 것이 내게 화로다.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화평을 원할지라도 내가 말할 때 그들은 싸우려 하는도다. 예, 짧은 시편인데 예, 주제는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환난 중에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여러분의 마음이고 여러분의 마음 그대로 이 시편의 기자 역시 예, 그런 고통 중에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 예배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어, 시편 백이십 편부터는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적어도 일 년에 세 번은 꼭 성전에 가서 성전 예배, 이스라엘 예루살렘에 성전이 있으니까 예루살렘 사람들은 성전을 가, 자주 가겠지만 멀리 있는 분들은 자주 올 수 없잖아요. 그래도 일 년에 세 번 중요한 절기에는 성전을 향해서 전국에서 왔어요. 그, 그 성전에 올라가면서 부르는 노래입니다. 여러분들은 교회 올 때 어떤 찬양을 부르세요? 여러분들이 최근 좋아하는 찬양, 나도 모르게 흥얼거리게 되는 찬양, 내가 좋아하고 힘이 되고 간증이 있고 어떤 사연이 있는 찬양, 이렇게 때마다 어떤 찬양이 좋은, 요새 잘 들리는 찬양, 자꾸 입에 맞는 찬양이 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성전에 올라갈 때 어떤 찬양을 불렀는가? 오늘 백이십 절, 백이십 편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성전에 올라가는 마음이 어떨까요? 굉장히 지금 힘들어요. 한계가 왔죠. 너무너무 간절해서 너무너무 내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해서 성전에 왔죠. 많은 분들은 그렇게 와요. 하나님 내 힘으로 안 됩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간절한 도움이 필요합니다. 오늘 그 마음으로 이곳에 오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저희 교회 교인이 아니어도 성전을 찾고 싶은, 새벽을 깨우고 싶은, 하나님께 얘기하고 싶은, 하나님의 손을 꼭 잡고 싶은 그런 간절한 부르짖음과 신음에, 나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도움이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
마음을 열고 하늘을 보세요. 눈을 들어 하늘을 보라. 눈을 들어 내 영혼이 하나님의 영광을 보라. 내 영혼아 너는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라. 주실까? 과연 주실까? 그 믿음에서 아, 주시는구나. 주셨구나. 아, 살아계시구나. 그런 변화가 오늘 여러분의 성전 예배에 나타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일 절과 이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여호와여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에서 내 생명을 건져 주소서. 여기에 보면 잘 모르겠지만 시인이 기도할 수밖에 없는 성전에 올라간 부르짖는 상황이 있어요. 뭐죠? 상태는 내가 환난 중에, 내가 지금 환난 중에 어려움 가운데, 심각한 어려움 가운데, 작은 고난이 아니라 아주 심각한 어려움 중에, 그리고 어, 얼마만큼 힘든가? 부르짖을 만큼 힘들다는 거죠. 여러분 다 얌전히 기도하고 싶어요. 다 세련되게 교양 있게 그렇게 기도하고 싶죠. 누구, 누구는 그렇게 기도할 줄 모르나요? 누구는 침묵 기도할 줄 모르나요? 제일 편하고 좋아요. 부르짖고 싶어서 부르짖는 게 아니에요. 그게 습관이 돼서 막 큰 소리라는 게 아니라 어, 한계에 이르러서 부르짖을 상황이 되니까 부르짖는 거죠. 하나님 나 도와주세요. 사실은 비참한 기도죠. 우린 자존심이 있어서 웬만하면 도움 안 청해요. 내가 그냥 하고 싶죠. 내가 할 수 있으면 내가 했죠. 그렇죠? 또 어떤 분들은 이 자존심이 강해서 도와달라는 부탁을 하고 싶어도 속으로 하고 못해. 알아서 도와주기를 원해요. 그리고 겉으로는 괜찮아, 괜찮은 척, 괜찮은 척 하는 분이 의외로 많아요. 또 인격이 성숙하셔서 남에게 피해주고 싶지 않아서 숨기고 혼자 해결하려고. 지금 시인은 그 수준은 아니에요. 그건 아직 버틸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그 수준을 넘어서 더 힘들고 절박하고 지금 남의, 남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모를까, 내 체면, 지위, 자격 이런 게 다 생각나지 않고 이 위험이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다. 하나님 이것만 지나가게 해주세요. 라는 절박한 심정이 되면 부르짖게 돼요. 그 부르짖음의 기도까지 온 상태인 거예요. 최악의 상황. 근데 그 부르짖게 한 상황이 뭐냐면 이 절에 여호와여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에서 내 생명을 건져 주, 주옵소서. 어떤 사람이 나를 거짓말로 혀로 입술로 모함을 하고 함정을 팠는데 그게 그냥 비방 수준이 아니라 내 생명을 위협할 정도로, 내 가족의 생명을 위협할 정도로, 내 생계가 위태로울 정도로 그런 아주 악랄하고 잔인하고 파괴적이고 심각한 그런 위기가 내 생명에 다른 사람 때문에, 악한 사람 때문에, 나는 잘했는데, 나는 약속을 지켰는데 그렇지 않은 어떤 거짓된 입술에 어떤 칼날 같은 공격으로 내 삶이 이렇게 무너지고 위기가 온 거예요.
그래서 내 생명을 건져 주소서. 내 에너지는 이미 바닥났고 내가 할 수 있는 카드는 다 썼고 나에게는 남아있는 힘이 하나도 없어요. 내가 하고 싶죠. 내가 이기고 싶죠. 누구나 다 그런 마음이 있어요. 그러나 도움이 필요해요. 나에게는 도움이 필요해요. 그리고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도움을 요청할 사람이 있는 분은 행복한 거예요. 여호와가 여러분의 도움이 되심을 믿으십시오. 예, 뭐 따라하세요. 여호와가 나의 도움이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보호막이십니다. 아멘. 선포는 왜 중요해요? 예, 선포하면 그런 역사가 임해요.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십니다. 도움 대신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기 시작해요. 자, 그러면서 그 시인이 어떻게 말하는지 보겠습니다. 이 절로 삼 절 사 절까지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에서 내 생명을 건져 주소서. 너 속이는 혀여 무엇을 내게 주며 무엇을 내게 더할꼬? 장사의 날카로운 화살과 로뎀나무의 숯불이로다. 근데 이 시인은 그 원수의 공격과 모함을 그 사람에게 가서 싸우고 분풀이를 하고 복수를 하는 게 아니라 어디로 가요? 성전에 와서 하나님께 이르는 거예요. 하나님께 다 고발하는 거예요. 사람하고 싸우지 않고 사람을 미워하지 않고 사람에게 손쓰기 전에 하나님께 와서 이 악한 상황을, 이 어려운 상황을 다 고백해요. 시시로 어려움을 토하라. 백성들아, 시시로 여호와 앞에 와서 내 아픔을 토하라. 오늘 이곳에서 다 토해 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어떤 상처도 하나님은 다 받아내세요. 사람은 상처를 다 못 받아내. 아무리 전문 상담가라도 약해요. 그 상처가 또 상담가에게 와요. 그러나 하나님은 다 품어주세요. 스폰지처럼 우리의 상처를 다 빨아내셔서 다 토하게 하시고 치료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뭐라고 고백하느냐? 너 속이는 혀여 무엇을 내게 주며 무엇을 내게 더할꼬? 장사의 날카로운 화살과 로뎀 나무 숯불이로다. 혀요. 여러분, 혀는 중요한 기관이죠. 혀는 없으면 안 돼요. 혀가 없으면 어떻게 돼요? 말을 못 해요. 맛을 에, 뭐, 볼 수가 없어요. 그렇죠? 혀가 없으면 음식을 삼킬 수도 없어요. 예, 혀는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그 혀가 지금 누구를 죽이는 이 말을 통해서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중요한 거는 중요하게 사용해야지 중요한 것을 잘못 사용하면 중요한 게 치명적인 독이 됩니다. 항상 그래요. 혀는 너무너무 중요하고 없어서는 안 되고 모든 사람에게 반드시 있어야 하는 중요한 기관이지만 혀를 잘못 사용하면